Boy, you had me from the start. By the way you stared, the way you rode up on me, yeah, yeah. Man, I felt your energy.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이 가발이라서 지금 너무 웃긴데 쿨톤 핑크 메이크업을 하려면은 이런 가발이라도 써야지 좀 더 잘 어울려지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해서 조금 이따가 완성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 베이스는 환한 톤으로 19호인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에서 샀어요. 지금 피부가 어제 팩을 잘못 써가지고 그거를 붙이고 딱 뗐더니 이렇게 막 올라와 있는 거예요. 지금 트러블 잘 보이세요? 가려볼게요. 팩 같은 거 쓰고 뒤집어진 적이 거의 없는데 너무 충격 먹었어요. 남들은 좋다 그래가지고 산 건데 역시 사람마다 그게 되게 다른가 봐요. 오늘은 앞머리가 있는 가발을 착용해서 그냥 이마 부분은 남은 걸로 쓸어주는 정도만 해줄게요. 컨실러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다들 요거 추천을 엄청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바로 올리브영 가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세상에 너무 괜찮은 거 있죠. 어떤 분이 이거 20호 쓰면은 잘 어울릴 것 같다 그래갖고 그 13호랑 20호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 13호는 조금 노랗게 뜨고 20호는 좀 많이 핑크빛인가 싶었는데 잘 바르고 나니까 엄청 괜찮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조금 저한테 어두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펴바르면 되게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져요. 뭐라 그럴까? 이거 촉촉하고 밀착도 잘 되고 확실히 그 지금 올라온 굴곡은 커버되진 않지만 울긋불긋한 거는 많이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제 쉐딩을 해줄게요. 이거 브러쉬 문의가 되게 많았어요. 되게 편리해 보인다고. 근데 이거는 투쿨포스쿨에서 요거 살 때 증정품으로 주신 거라서 아마 투쿨포스쿨 사이트 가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코의 윤곽을 잡아줬습니다. 오늘은 어떤 팔레트를 쓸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요거를 사용해볼까 해요. 얘는 클리오 뮤트 페탈인데 눈화장하고 눈썹하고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요 컬러 사용해서 눈썹을 사선 브러쉬 사용해서 그려줄게요. 이것도 문의가 많았는데 다이소 제품입니다.
눈썹은 컬러감만 살짝 준다는 느낌으로 지금 머리가 어두우니까 그냥 어두운 붉은 계열로 살살 풀어만 줄게요. 이렇게 그냥 느낌만 내서 그려봤고 이 컬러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언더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전체적으로 이런 톤 다운된 핑크빛을 줬어요. 그 다음에 이번엔 브러쉬를 사용해볼게요. 이걸로 여기 있는 더 톤 다운된 베이지 핑크? 이런 빛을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만큼 해서 삼각존까지 이어서 그려줄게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바꿔서 삼각존 디테일 연결해줄게요. 아까 눈썹 그렸던 붉은 컬러 사용해서 이제 음영을 완전 얇게 얇게 줄 건데 눈이 살짝 이제 더 그윽해 보이고 길어 보일 수 있게 삼각존, 속눈썹 바로 윗부분 이렇게 연결해서 좀 더 어둡게 만들어 줄게요. 완전 그윽해졌죠? 이제 여기서 이거 약간 하이라이터 컬러 같은 건데 이거를 애교살 전체하고 눈 가운데다가 발라줄게요. 가운데다 이렇게 찍 이렇게 해가지고 살살살살. 이거 왜 해주냐면은 그려놨던 이런 섀도우들이 너무 무거워 보이지 않게 이렇게 밝은 컬러를 풀어주면 되게 자연스럽더라고요. 밝아졌죠 좀? 이거 진짜 화사한 완전 진짜 핑크, 블루, 초록 이런 펄이 들어가 있는 글리터거든요. 근데 이거를 눈 앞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발라서 포인트를 줄게요. 좀 과감하고 넓게 이렇게. 이렇게 되게 포인트를 줬는데 저는 이 팔레트를 오늘 블러셔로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블러셔 팔레트인데 다 웜 톤 핑크 계열인데 요것만 쿨 톤이에요. 이게 조금 웃긴데 섀도우로 써갖고 전체적으로 웜한 느낌이지만 펄로 쿨 톤 느낌을 줬는데 구매하실 때 쿨 톤 분들은 이게 필요 없다면 이거를 구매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뷰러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바싹 올려놨고요. 제가 좋아하는, 여러분들 이거 제 유튜브 이제 보시는 분이라면은 이제는 사셨어야 해요. <laughs> 얼른 사야 돼요. 너무 좋아요. 이거를 꼼꼼히 발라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laughs> 엄청 올라갔죠? 조금 말려놓을게요. 이제 립이랑 블러셔 이거 마르는 동안 먼저 해줄게요. 오늘 사용할 립은 요거. 좀 핑크인데 엄청 완전 쿨톤의 핑크를 쓰면은 또 저한테는 고무장갑 같은 입술이 되더라고요. 제가 또 입술이 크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좀 은은하고 여리여리한 핑크를 발라볼게요. 완전 은은하죠? 이렇게 해주고 오늘의 블러셔, 댓글 보니까 요거 사용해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저도 바로 사왔어요. 두 개 사왔는데 하나는 애프리콧 밀크고 하나는 스트로베리 밀크인데 오늘은 쿨 메이크업이니까 스트로베리 밀크 써볼게요. 테스트 해봤는데 엄청 피부가 화사해지더라고요. 이건 진짜 쿨톤 분들한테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블러셔는 좀 코에서 좀 윗부분으로 해서 눈 밑 바로 이렇게 눈 밑에, 저 같은 경우는 웜톤이지만 하얀 웜톤이라서 이런 쿨톤 컬러도 잘 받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쿨톤 분들이 쓰시면 저보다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이 정도? 한쪽? 안 한쪽. 이게 되게 은은하고 좀 여리여리한 그런 컬러여가지고 그런 컬러라기보다는 얘네가 전체적으로 그렇게 색감을 좀 뽑으셨더라고요, 브랜드에서. 농도를 조절하기 쉬워가지고 망할 확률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손가락 여기 사용해서 이렇게 입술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푸슬푸슬해 보이게. 좀 부드러워지게. 근데 제가 조금 안에까지 발라서 허해졌네요. 다시 한번 틴트를 발라줄게. 이렇게 해서 요청이 있었던 블러셔는 제가 구매를 해봤고요. 괜찮습니다. 웜톤 분들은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애프리콧 밀크 이거가 저는 찰떡이었는데 오늘은 쿨톤 메이크업이니까 좀 핑크를 써봤고 눈화장을 마저 할게요. 여러분 저 이거 마스카라 혹시 클리오 것보다 더 좋은 거 있으면은 그것도 추천해주시면은 제가 바로 사볼게요. 오늘은 아이라인도 블랙을 써줄게요. 이걸로 라인을 그려볼게요.
꼬리는 그냥 너무 올리지도 내리지도 않고 자기 눈매에 맞게 살짝 이어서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조금 라인을 풀어주면은 더 좋으니까 눈썹 그렸던 이 컬러 여기 이 라인 살짝 위쪽으로 해서 그어줘 볼게요. 눈썹 그렸던 사선 브러쉬로 삼각존도 짜자잔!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저는 머리랑 정리를 조금 하고 올게요. 짜잔! 앞머리를 내리니까 좀 아까보다 덜 웃겨졌죠? <laughs> 저도 이게 가발 사용법이 익숙하지 않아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머리 색깔이 검은 분들이나 이제 쿨톤 분들 참고하시라고 착용한 거기 때문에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는지 되게 궁금한데 오늘 되게 웃겼던 게 블러셔 팔레트인데 섀도우로 쓰고 엄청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얘는 웜톤 분들이 블러셔 팔레트로 쓰시기에 좋을 것 같고 쿨톤 분들도 좀 약간 모브한 빛들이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블러셔로 써도 괜찮겠지만 섀도우 팔레트로 저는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셨던 이 웨이크메이크 컨실러가 엄청 좋아가지고 되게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가발 쓰고 좀 톤도 바꿔보고 해서 되게 새로웠는데 즐겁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Boy, you had me from the start. By the way you stared, the way you rode up on me, yeah, yeah. Man, I felt your energy. Wasn't used to being loved and treated differently, yeah. But something went wrong, the signals got crossed, and now we're on completely different pages. Let's go where we were, where no one gets hurt. Baby, keep it right there. Don't you stress the flow. You're trying to.